안녕하세요. 1월 19일 화요일 큐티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로 그때부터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라고 하는 제목으로 큐티 나눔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이 감옥에 갇힌 후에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은 누구이죠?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죠. 예수님께 세례를 베푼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예수님으로부터 신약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난다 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오늘 이 요한의 감옥에 갇힌 그리고 그 이후부터 사역을 시작하는 예수님의 이 장면, 이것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갇히고 그때부터 말씀을 전파하기 시작하시죠. 그런데 어디에서 이 사역을 시작하셨냐 하면 갈릴리 지방입니다. 마태복음은 이 장면을 보면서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성취의 내용을 보면 이방의 갈릴리여 어두운 가운데 살고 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바로 예수님이 이 척박한 땅, 사람들이 볼 때 어둠의 땅이고 죽음의 그림자가 가득한 그 땅에 빛이 비쳤다. 바로 이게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아들이면 화려한 곳에서부터 그 데뷔를 할 것 같이 여겨지지만 성경은 누추한 마구간에서 시작한 아기 예수의 태어남, 그리고 공적 사역의 시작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갈릴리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근데 무엇을 하셨냐면 말씀을 전파했는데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선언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다. 이것은 모든 예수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 어디로 회개합니까? 하나님께로 회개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고 고쳐주는 이 사역을 같이 함께 하셨는데요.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 유다, 요단강 건너편에서 사람들이 몰려와서 예수님을 따랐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데뷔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갈릴리에서 시작하셨는데 하나님 나라에 충실한 사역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이 장면을 오늘 마태복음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실 때 예수님은 홀로 혼자서 사역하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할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시몬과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들을 향하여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의 말씀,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보면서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무엇일까 한번 고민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가지를 좀 묵상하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신 때와 그리고 사역을 시작하신 공간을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이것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예수님은 무턱대고 사역을 시작한 것이 아니라 요한이 감옥에 갇힌 후 사역을 시작하셨고 남들이 알아주는 화려한 데뷔를 한 것이 아니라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갈릴리에서 시작하셨다. 묵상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3대 사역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고 고치는 이 사역을 오늘 우리는 2021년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실천은 무엇이 있을까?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이 세 가지 사역과 나의 믿음은 과연 연결되어져 있는가? 오늘 하루도 묵상해 보시고 기도하시고 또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